여러분, 벌써 여기에서 사용자들이 환급받아간 금액만 812억이 넘어요. 아직도 보고만 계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이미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아직도 의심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어요. 테더맥스는 싱가포르 본사에 사업자를 내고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스타트업인데요. 현재 업계 1위를 달리고 있고 최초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도입한 곳인 만큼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혜택이 좋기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입니다. 그 소문이 사실이라는 건 이렇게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들을 보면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현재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6곳 모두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주고 있으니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특히 바이비트는 일반 가입 계정으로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55%인데 테더맥스 계정으로는 지정가 0.02%, 시장가 0.044%에 25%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테더맥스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내가 여기에서 한 달 평균 페이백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테더맥스는 페이백 테스트라는 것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건 거래소, 레버리지, 시드, 매매 횟수 같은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AI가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월 평균 예상 환급금을 알려줘요. 저도 직접 해보니 실제 제가 환급받고 있는 금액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럼 저와 함께 맛보기로 이 테스트 해보실게요. 먼저 거래소는 바이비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레버리지 100, 시드는 5000, 매매 횟수는 5에서 10회를 선택해 주었어요. 그럼 월 평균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이 뜨는데요. 저는 976만원 정도 환급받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예전에는 선물 거래를 하면서도 벌어들인 수익이 거의 수수료로 빠져나간 적도 많아서 슬펐었는데요. 이제는 손해를 보더라도 돌려받는 수수료가 쏠쏠하니까 수수료에 대한 부담이 사라졌어요. 그럼 이제 테스트 결과를 끝까지 확인하시면 바이비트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이 나오실 텐데요. 저와 같은 화면이 뜨실 거예요. 바이비트는 페이백을 고려한 수수료가 지정가 0.015%, 시장가 0.033%인데요. 이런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는 약 40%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제공하니까요. 여긴 진짜 안 쓰면 손해인 거예요. 그럼 이제 바이비트 로고 아래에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누르셔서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나는 이미 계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테더맥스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 다양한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 누르셔서 24시간 상담원, 유튜브 영상, 블로그 글 중에 편한 방법대로 따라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따라해 주셨으면 마지막으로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테더맥스 홈페이지 중앙에 보시면 검색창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거래소는 바이비트로 설정해 주시고 본인 계정의 UID를 입력해 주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요. 그럼 이렇게 누적 페이백 금액과 남은 페이백 금액이 뜰 텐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남은 페이백 금액입니다. 남은 페이백 금액이 현재 우리가 환급받을 수 있는 금액을 나타낸 건데요. 이 금액이 100 USDT만 넘으면 환급 신청하실 수 있어요.
참고로 테더맥스 회원이신 분들은 50 USDT만 넘으면 환급 신청하실 수 있고요. 환급 신청하면 24시간 내에 본인 계정 지갑으로 수수료가 돌아오게 되는데요. 저는 빠를 때 1시간 만에 들어오기도 하더라고요. 페이백 금액 보관 기간은 적립 시점부터 5년이니까요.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현재 바이비트 이용하는 유저분들은 1인 평균 202만원 돌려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입자도 93%로 곧 마감될 예정이라고 하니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따라해보시고 꼭 페이백 받으시길 바랄게요. 바이비트 실질 수수료 40% 할인은 VIP4 최상위 등급의 프리미엄 수수료와 비슷한 혜택이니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바이비트 윤선생이었습니다.